우리가 신앙을 가지고 생활하는 것, 믿음 생활하는 것은 우리 끊임없이 예수님을 닮아가고 배워가고 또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그 삶을 통하여 예수님의 뜻을 깨닫고 그 뜻에 우리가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이 무엇인가 하면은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의 욕심과 예수님과 반대되는 우리의 생각들을 내려놓으면서 주님을 쫓아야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우리의 주님으로 고백하고 죄와 사망에서 구원해 주시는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주가 되시고 구원자가 되심을 우리가 믿음으로 믿고 고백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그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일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신앙을 통하여 나의 명예와 나의 욕심을 이루기 위한 삶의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본다는 것입니다. 여전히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지만 세상적인 성공과 세상적인 부와 세상적인 명예에 집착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신앙생활하면서 우리는 하나씩 하나씩 내려놓고 그것을 버리는 그러한 삶의 과정을 우리가 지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38년 된 병자를 고쳐주십니다. 이 38년 된 병자를 고쳐주시고 나니까 뭐 안식일을 어겼다, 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런다, 이러한 문제들로 인하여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합니다. 이때 예수님이 그 유대 지방을 떠나서 갈릴리로 가십니다. 그 가나안 땅의 북부 지방에 있는 갈릴리, 거기는 완전히 촌동네고 조그만한 시골 동네인데 그러한 갈릴리에 가셔서 거기에서 사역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거기에서 예수님이 자기 자신을 드러내십니다. 나는 인간을 죄로부터 구원하기 위하여 온 하나님의 아들임을 선포하시면서 거기에서 예수님의 사역을 계속 이어나가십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러한 예수님을 향하여 예수님의 형제들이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이 유대 지역을 떠나서 갈릴리에 오셔서 거기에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인간을 죄로부터 구원하기 위하여 사망으로부터 건지기 위하여 내가 이 땅에 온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사역을 하시면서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시는데, 이러한 예수님을 보면서 형제들이 예수님께 하는 이야기가 3절과 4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하니. 아멘. 자, 지금 형제들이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왜 여기 갈릴리에서 사역을 하십니까? 저 유대 땅에 가서 사역을 하시지.
그리고 유대 땅에 가시면은 훨씬 많은 사람들이 당신을 따르고 당신을 존경하고 사랑하고, 그러면 당신이 인기가 높아질 것이고 권력이 생길 것이고 힘이 생길 것이고, 어떤 일을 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자신을 나타내면서 세상에 증거하면서 자신이 높아지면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세상의 이치 아닙니까? 그러니까 아마 이제 다 동생들이었겠죠. 이제 형제들이라 그러지만 동생들이 이제 형한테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당신 그렇게 권능도 있고 38년 된 병자도 고치는데 왜 이렇게 촌동네에서 일을 하려고 그러느냐? 더 큰 곳으로 가서 갈릴 저기 유대로 가서 예루살렘으로 가서 거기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든지 당신의 일을 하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어떻게 보면은 이 형제들이 그래도 예수님을 인정하고 예수님을 이렇게 메시아로 받아들이기 위한 그러한 이야기로 우리에게 들릴 수 있어요. 근데 그렇지 않았다는 이야기예요. 이들이 이렇게 한 이야기는 무엇인가 하면은 사도 요한이 그 이야기를 우리에게 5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로라. 여러분, 형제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언뜻 보기에는 그래도 이 형제들이 예수님을 인정하고 예수님의 사역이 더 널리 증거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했겠는가, 이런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런 이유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왜 이런 이야기를 했을까? 형제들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메시아로 믿지 않았다고 사도 요한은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형제들이 이러한 이야기를 했을까? 초막절이 다가오자 유대인들은 절기를 세 개를 지켰죠. 유월절과 무교절과 초막절을 지키는데 이 절기가 되면 전부 예루살렘으로 가야 돼요. 초막절이 가까이 오니까 이 형제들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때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많이 모인다. 그러니까 형 거기 가서 당신이 하는 일을 사람들에게 보여라. 지금 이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아마 이 형제들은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활동하는 것이 불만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자기의 형이 세상에 좀 더 유명해지고 그리고 그 유명세를 가지고 진짜 정치적인 메시아로 이스라엘의 왕이 되면은 그러면은 자기들에게도 유익이 올 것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우리들도 그렇잖아요. 우리 주변에 가족 중에서 누가 뭐 대통령이 된다거나 장관이 된다거나 그러면은 그게 우리 가문의 영광 아니겠습니까? 가문의 영광이고 거기에서 떨어지는, 거기에서 뭐 부스러기라도 하여튼 떨어지면 우리에게 유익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당신 출세하십시오 하는 그 얘기예요. 당신 나가서 정말 당신이 그렇게 메시아로 주장을 하려면은 정치적인 메시아가 돼서 유대인의 왕으로 이스라엘의 왕으로 올라가십시오. 그래야지 우리가 거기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라도 주워 먹고 우리가 당신을 통하여 유익을 얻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는 이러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동생들, 물론 이제 나중에는 이 사람들이 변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는 이 사람들이 아, 우리가 그때 잘못 생각했구나 변하는데, 이 당시만 해도 이 사람들은 뭐라고 생각했습니까? 예수님 자기의 형을 정치적인 메시아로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영적인 메시아로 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형제들은 사람들의 환호성과 사람들의 인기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예수님을 통하여서 자신들의 세속적인 욕망을 달성하려고 하는 이러한 마음에 사로잡혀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예수님을 위하는 것 같지만 예수님을 향하여 또 다른 배신이고 또 다른 배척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서 여전히 우리의 욕심을 이루기 위하여, 우리의 욕망을 이루기 위하여, 세상의 성공과 부와 명예를 위하여서 살아간다면 우리는 예수님의 뜻에 반대를 하는 또 다른 배척을 하고 있는 우리의 삶의 모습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40일 금식 기도하고 난 이후에 사탄이 와서 예수님을 시험을 하죠. 그때 시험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성전에 올라가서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 보아라. 그러면 천사가 너를 붙들어 줄 것이다. 그래서 발 하나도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않게 할 것이다. 그러니까 한번 뛰어내려 보아라. 여러분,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그렇게 한번 뛰어내리면 예수님은 어떻게 되겠어요? 인기가 급상승할 거예요. 주가가 급등할 거예요. 예수님의 주가가. 그러면 사람들이 와, 저 사람 대단한 사람이다. 그래서 그 사람들의 인기와 사람들의 환호성 속에 예수님의 사역이 묻히게 되고 말 것입니다. 지금 그 마귀가 유혹했던 이야기나 지금 형제들이 하는 이야기나 다를 바가 없는 거예요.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삶 속에서 그러한 일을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표적을 행하기 위하여 오신 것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 표적을 통하여 무엇을 증거하시기 위하여 오셨습니까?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기 위하여 오신 것이지, 예수님 자신이 영광을 받고 예수님 자신이 사람들한테 인기를 얻고 칭찬과 존경을 받으려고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는 진실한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어떤 사람입니까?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려 하지 않고 그리스도를 세상에 나타내려고 하는 사람입니다. 참된 믿음은 예수님에 대한 인간적인 신뢰를 보이는 것이 아니라, 아, 이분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분이구나. 죽음과 사망에서 우리를 구원하셔서 영생을 주시는 분이구나 하는 것을, 그것을 바라보고 그것을 믿음으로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메시아로 받아들이는 과정, 이것이 바로 믿음의 삶이고 진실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형제들의 말에 대하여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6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느니라. 8절에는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명절에 올라가라. 내 때가 아직 차지 못하였으니 나는 이 명절에 아직 올라가지 아니하노라. 여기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내 때를 말씀하십니다. 아직 나의 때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여러분, 이 때가 무엇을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그 시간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자신이 일을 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하여 하나님이 어떠한 일을 하실 것인가, 그 하나님의 일을 바라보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때에 대해서는 많은 그 이야기가 내포되어 있지만 새벽이니까 간단하게만 우리 이야기하고 넘어가십시다. 이 그리스인들에게는, 이 당시 사람들에게는 헬라어에는 시간을 나타내는 단어가 두 개가 있습니다. 카이로스라고 하는 것과 크로노스라고 하는 시간이죠. 크로노스는 우리가 그냥 하루가 24시간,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고 또다시 점심이 되고 저녁이 되는 이렇게 흘러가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태어나서 성장하고 자라고 또 몸이 아프고 늙어서 하나님 앞으로 돌아가야 되는 이러한 그냥 일반적으로 지나가는 시간이 이게 크로노스의 시간입니다. 근데 카이로스의 시간은 무엇인가 하면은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 속에서 어떤 의미 있는 시간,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여 주신 그 시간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나타나는 특정한 의미 있는 시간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카이로스의 시간을 바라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시간은 과거로 흘러가면서 죽어가는 시간이 아니라 우리에게 영생을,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시는 시간입니다. 성경에 많은 사람들이 이 카이로스의 시간을 살아갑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할 것이고 하늘의 별과 같이 땅의 모래와 같이 네 민족이 번성하게 할 것이니 너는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 약속을 가지고 아브라함의 일생 동안 아브라함에게는 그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자기의 일생을 지배하는 시간입니다. 그 시간이 멈추는 시간이 아니었어요. 흘러가고 없어져 버린 시간이 아니었어요. 내 일생을 통하여 계속해서 그 말씀이 역사하는 그 시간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이 어떤 시간을 기다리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인류를 구원해서 내가 십자가를 져야 되고 고통을 받아야 되고 사람들을 구원하는 그 시간, 그 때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근데 세상 사람들의 시간은 뭘 바라봅니까? 내가 출세할 때, 내 욕망을 이룰 때, 나의 성공을 이루는 그 시간, 그 시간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하나님이 인류를 위하여 어떻게 일을 하실까? 예수님은 그 시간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시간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그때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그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울 같은 사람은 어떻습니까? 바울 같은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고 예수님 반대편에 서서 많은 일을 했습니다. 근데 지나고 보니까 바울이 생각을 해보니까 그 시간은 정말 쓸데없는 시간이었어요. 내 인생이 낭비되고 허비되는 시간이었어요. 그런데 다메섹으로 가는 도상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습니다. 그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는 그 순간, 그때가 내 인생을 의미 있게 나를 살리는 시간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이후의 삶이 어떻게 됐습니까? 그 주님을 만나는 그 시간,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서 그 음성을 듣고 내가 그 음성에 순종했을 때 그 시간이 사도 바울의 일생을 이끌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 시간이 의미 있는 시간이었어요. 아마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그런 시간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시간. 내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회개하고 눈물 흘렸던 그 시간, 그때, 여러분, 그때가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살아갔던 그 시간, 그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의 그 시간의 삶이 우리의 남은 삶을 이끌어갈 수 있게 해야 됩니다. 그 시간 속에, 그 삶 속에, 그때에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하여서 우리는 여전히 지금도 우리의 세속적인 욕망을 내려놓고, 나의 욕심을 내려놓고, 나의 이기심을 내려놓고, 우리의 편협함을 내려놓고, 나를 이끄시는, 나에게 보여주신 그 하나님의 뜻과 그 하나님의 때를 따라서 우리에게 역사하실 그 하나님의 시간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말에 휘둘리지 않았어요. 사탄이 말을 하든 형제들이 이야기를 하든 항상 예수님의 중심은 뭐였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언제 일하실까? 어떻게 일하실까? 어떻게 역사하실까? 여러분, 이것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